자, 개봉해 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Tallstoy입니다. 오늘은 원령공주 판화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아름답고 멋있는 지브리 관련 다른 그림들도 창고에서 찾게 되면 차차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봉해 볼게요. 천개 한정판이고요. 산 원령공주가 모로를 타고 있고 양옆으로 모로의 자식들이 같이 있네요. 그리고 아래 하단 쪽에 천 개 중에 몇 개라고 지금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좀 더 자세하고 깊은 정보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정보가 없어서 아쉬웠고요. 액자 크기는 가로 오십구 센티미터, 세로 사십삼 센티미터의 액자도 나무에 표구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는 지금 지브리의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. 피규어들과 같이 장식을 하거나 벽에 걸어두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천천히 그림을 감상해 볼게요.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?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